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올 한 해 운, 국운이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어, 내 채널이니까, 제 채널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게요.
네. 네. 네.
어, 저는 분명히 그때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서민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뭐 코로나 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니까 이제 여파가 밀려와서 많이들 경제적으로 힘들어지고 하는데 올해는 좀 어떨까요?
네. 네. 어, 올해 역시도 힘들 거예요.
아, 네.
어, 왜냐, 음, 어, 정권이라는 것도 정권이지만, 정권을 떠나서 지금 현재, 어, 서민들을 이제 일반 뭐 사업가 이런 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가 이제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네, 그렇죠.
태반이에요.
네,
그렇다고 해서 없는 사람만이 와서 상담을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오, 잘 되시는 분은 잘 되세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올 한 해 운, 국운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저는 어, 내 채널이니까, 제 채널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게요.
네, 네, 네.
어, 저는 분명히 그때도 어, 지금 대통령님이 내려오시면 무언가 달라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음,
제가 예전에, 예전 영상에서.
음, 예, 예전 영상에서.
근데 그게 아마 제가 얘기하기로는 삼 년째라고
음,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아마 이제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처럼 그런 집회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네, 그걸 이제 뭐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아시는 분은 또 아실 테고, 그리고 왜 이 집회가 일어나야 되는지, 왜 서민들이 힘들어야 되는지를 잘 아셔야 되는 분이 저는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그런데 오히려 지금 역으로 힘든 사람은 더 힘들고 있는 사람들도 힘든 판이에요. 그러면 무언가 잘못했다는 거가 있다는 건데, 솔직히 뭐 야당 여당 뭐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나라 돌아가는 꼴이 그렇잖아요.
네, 네.
어?
뭐 다들 힘들다 소리가 다 나오니까.
다들 진짜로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밖에 없어요.
네,
어, 그래서 왜 큰 회사나 뭐 잘 사는 사람들은 뭐 그냥저냥 그렇게 먹고 산다고 하지만, 왜 그냥 잔잔하게 월급 받고 살던 분들도 그냥 일자리가 없어지고, 그렇죠.
네, 그죠. 바로 아침에 없어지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원망을 하는 거는 이 나라 정책을 원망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나라 정책을 대통령이 만드는 것도 있지만 그 밑에 분들도 같이 만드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국회에서도 같이 만들고.
그렇죠. 근데 같이 만드는데 왜 서민들이 힘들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저도 그게 한 가지 의문이에요.
네.
왜? 물론 뭐 다른 대통령이 있을, 있을 때도 서민들이 힘들 때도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하는 말씀인 거예요. 서민들이 힘들어할 만큼의 어, 세금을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포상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고, 오히려 뭐 예를 들어 하물며 지금 쓰레기 분리수거, 고속도로에 뭐 카메라 이런 것들이 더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더 각박해지는 느낌이죠.
생활하는 게 더 빡빡해지고 어디를 가려 해도 이게 솔직히 운전하는 사람도 귀찮잖아.
네.
그죠?
네.
그리고 무얼 하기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올해에 국운을 놓고 보면은 올해도 시끄러운, 시끄러운 일이 많을 거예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청룡의 해예요.
네.
근데 용이, 용이 정말로 어, 하늘의 신이고 최고의 신인 건 맞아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백호대사라고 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호랑이하고 용하고 만나면 충이 생겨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 운도 분명히 이 정치 쪽으로도 이 크게 한번 엎어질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서민들이 이제 흔히 말하면 지금 대통령분을 이제 안 좋게 말씀들을 하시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바뀌어서 우리나라 법이 확 바뀌는 것도 아니야. 그러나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서민들이 힘든 거를 더 힘들게 만들고 있는 게 우리나라 지금 정책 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힘드신 분들은 정말 자살하고 싶은 만큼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어, 상담, 상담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대통령 분들이나 또 이 나라, 나라 일을 보시는 분들이 좀 서민들을 좀 생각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제 입장에서는.
그러면 지금 언제쯤 나아질까? 혹시 올해가 지나고 내년쯤은 좀 나아질 수 있을까요?
내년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올해, 올해도 작년, 작년보다 올해가 더 힘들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응. 많은 정치권에서도 많은 일들이 있을 거고, 많은 구설이 있을 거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정치 쪽이 이렇게 흔들리다 보면 서민들도 힘들, 마찬가지예요. 그래, 그래서, 그래서 제가, 어, 올 한해 국운을 놓고 보자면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더 힘들다. 올 한 해가. 어. 그러니까 어, 구독자분들도 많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세요. 모든 걸 할 때 한 번쯤, 한 번쯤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고. 자, 우리나라 국운은 올해는 별로 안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